소는 오성 바람원소 메인 딜러 캐릭터입니다. 원소 폭발을 이용한 낙하 공격이 주력기이며 원소 전투 스킬을 이용해 원소 에너지를 충전하는 식으로 전투합니다. 원소 폭발을 사용하면 일반 공격, 강공격, 낙하 공격 피해량과 공격 범위가 증가하며 바람원소 피해로 전환됩니다. 거기에 점프력이 대폭 상승하여 점프 후 낙하 공격을 가능하게 해주며 지속시간 동안 체력이 닳게 되므로 적절한 컨트롤을 요구합니다. 특히 힐러나 보호막을 켜줄 파티원이 없는 뉴비분들은 이런 소를 쓰기에 어려우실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을 감안하여 플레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소 전투 스킬은 소의 에너지를 충전하는 역할과 중간중간 딜을 넣는 데 쓰입니다. 원소 폭발 후에 원소 전투 스킬을 사용하게 되면 가피증을 받아 더 강력하게 쓸 수 있지만 사이클이 꼬이게 되므로 원소 전투 스킬을 사용 후 원소 폭발을 빠르게 사용하여 원소 전투 스킬로 발생한 원소 입자들로 원소 에너지를 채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고유 특성은 심플합니다. 첫 번째, 항마 평요 대성은 원소 폭발 발동 시 소가 가하는 모든 피해가 오 퍼센트 증가하고 이후 스킬 지속 시간 동안 삼 초가 지날 때마다 추가로 오 퍼센트씩 증가하여 최대 이십오 퍼센트까지 증가가 가능합니다. 두 번째, 괴겁 국토연진은 원소 전투 스킬 발동 후 칠 초 동안 원소 전투 스킬로 가하는 피해가 십오 퍼센트 증가하게 됩니다. 지속시간은 칠 초이며 최대 중첩수는 삼 회입니다. 필드 특성은 등반 시 소모하는 스태미너 이십 퍼센트 감소하는 효과입니다. 특성 레벨업 추천 순서는 평타, 원소 폭발, 원소 전투 스킬 순입니다. 다음은 운명의 자리입니다. 돌파 효율은 일 돌과 육 돌, 둘을 빼면 효율이 너무 떨어지기 때문에 명함으로도 충분히 쓸 수 있는 캐릭터입니다. 무기 추천으로는 오성으로는 소의 전용 무기인 화박연, 호두의 전용 무기인 호마의 지팡이, 사성으로는 기행 무기인 결투의 창, 정말 무기가 없는 뉴비분들에게는 삼성으로는 백술창까지 추천이 됩니다. 다음은 성유물입니다. 가장 먼저 추천되는 사 세트는 진사 왕생록 사 세트, 그 다음은 그림자 사냥꾼 사 세트, 그 다음은 바람 원소 피해 보너스 이 세트에 공격력 십팔 퍼센트 이 세트, 이렇게 이 이 세트를 챙겨주시면 됩니다. 주 옵션으로는 시계에서 공격력, 성배에서는 바람원소 피해 보너스 또는 공격력, 왕관에서는 치명타 피해 또는 치명타 확률, 마지막으로 부옵션에서는 치명타 확률, 치명타 피해, 공격력 백분율, 원소 충전 효율을 추천드립니다. 추천하는 파티는 소, 보호막 서포터, 힐 서포터, 바람원소 서포터로 구성된 파티를 추천드리는데 소파 종진, 소파 종배, 소파 종한, 소카 종배, 소진 종배, 소향카배 등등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소의 낙공으로 인해 밀려나는 몹들을 모아주며 바람 속성 내성 감소, 피해 증가, 원소 충전, 서브딜까지 챙겨주는 가장 든든한 서포터 파루잔, 현 시점 최고의 서브딜과 버프를 제공해주는 푸리나, 그런 푸리나의 체력 감소 디버프와 소의 자체 체력 감소 디버프를 뒷받침해주면서 서브딜과 낙공 피해 증가까지 제공해주는 한운을 넣는 파티, 소파푸한이 가장 현 메타에서 소를 끌어올려주는 파티입니다. 그럼 소파푸한 파티로 마산오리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루잔으로 원소 전투 스킬 원소 폭발, 푸리나로 원소 전투 스킬 원소 폭발, 한운으로 원소 전투 스킬 원소 전투 스킬 원소 폭발, 소로 원소 전투 스킬 원소 폭발, 점프 낙공, 점프 낙공 하면 끝! 이렇게 해서 오늘은 소를 함께 봤는데요. 애정이 곧 성능이다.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를 위해서 파티를 어떻게 짜고 플레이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애정하는 캐릭터를 잘 쓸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번 기회에 소를 뽑아서 함께 대사를 외쳐보는 건 어떨까요? 무능하군. 이상 소 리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